배추 겉잎, 그냥 두면 병해충의 집이 됩니다. 비먼지 벌레에 직접 닿는 겉잎은 속잎까지 병을 옮기기 쉽죠. 겉잎을 조금 정리하면 공기도 잘 통하고 햇볕도 속잎까지 닿아 배추가 더 튼튼하게 자랍니다. 그리고 속잎이 눌리지 않아 결구도 잘 이루어집니다. 단, 너무 많이 따면 배추가 스트레스를 받아 성장이 늦어질 수 있어요. 그런데 다음 영상 보세요. 이분들은 너무 많이 땄네요.
와, 씨, 배추를 완전 활딱 벗겨놔갖고 어떻게 해, 이거, 이거 전문가한테 물어봐야겠다. 그 옆에 떡잎들을 다 벗겨놨어. 그리고 이거 내가 이거 관찰하려고 그랬는데 이거 뽑아버리면 어떡하냐. 아, 진짜 나 진짜 이거 여러 개 생기는 거 그거 내가 지금 어 백만 조회수 만들려고. 아, 진짜. 아, 진짜 당신 안 하는 게 낫겠다. 이 완전 활딱 벗겨나갖고 이거 어떻게 해?
김장하는지 알겠다.
이거 알배추만 남겨놓은 거잖아.
그냥 여기다 바로 소금 쳐라. 배추 하나 뽑아봐라 직접.
아,
어, 뽑아봐라. 제일 좋은 번으로 잡아라.
너무했네 진짜. 아니, 아니 그런 거.
이 정도만 뽑았는데?
와,
한번 보자 그래. 뭐 어떻게 될지.
아 진짜 뭐.